첫 번째, 나이는 단지 숫자에 불과하다. 진정한 성장은 우리의 경험들과 그 경험으로부터 얻은 교훈에서 비롯된다. 두 번째, 당신이 얼마나 오래 살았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그 시간을 어떻게 사용했는가이다. 세 번째, 자기계발은 연령의 제한을 두지 않는다. 우리는 언제든지 어디서나 어떤 점에서든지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해야 한다. 네 번째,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우리는 더 많은 것을 배우고 더 깊이 이해하며 더 넓은 시야를 가지게 된다. 이 모든 것이 자기계발의 여정에 기여한다. 다섯 번째, 젊음은 마음의 상태이다. 열정, 호기심, 배우려는 의지는 나이와 상관없이 유지될 수 있다. 여섯 번째, 어떤 나이에서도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고 새로운 꿈을 꾸며 새로운 도전을 하는 것은 가능하다. 일곱 번째, 지금 시작하는 것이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라. 자기 개발에 있어 늦었다고 느끼는 순간은 결코 오지 않는다. 여덟 번째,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라. 실패는 자기 개발의 필수 과정이며 우리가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가장 큰 기회 중 하나다. 아홉 번째, 자신에게 투자하는 시간은 결코 낭비된 시간이 아니다. 당신의 지식, 기술, 건강을 향상시키는 것은 모든 연령에서 최고의 투자다. 열 번째, 기억하라. 당신의 삶은 당신의 것이다. 당신의 연령이 얼마든 당신의 꿈을 추구하고 자기 개발을 위한 여정에서 결코 멈추지 마라. 11번째, 성장은 편안함의 영역을 벗어날 때 시작된다. 나이가 쌓일수록 새로운 도전에 대한 두려움이 커질 수 있지만 용기를 내어 한계를 넘어서는 순간 진정한 발전이 이루어진다. 12번째, 지식의 습득은 무한하다. 인생의 어떤 단계에서든 항상 배울 것이 있으며 그 지식은 당신을 더 풍부한 인격체로 만든다. 13번째, 과거의 실패를 미래의 성공을 바꾸는 힘을 가지고 있다. 나이를 먹을수록 더 많은 경험에서 배우게 되며 그것은 새로운 성공으로 이끄는 밑거름이 된다. 14번째, 당신의 인생은 당신의 가장 위대한 작품이다. 매일을 자신만의 걸작으로 만들어 가라. 당신은 언제나 새로운 것을 시작할 수 있으며 매 순간은 당신의 캔버스에 새로운 빛을 더할 기회다. 대담하게 꿈꾸고 끊임없이 배우며 자신만의 길을 걷는 용기를 가져라. 당신의 연령, 과거 혹은 현재 상황이 어떠하든 자기계발의 여정은 당신이 그 첫걸음을 떼기만을 기다린다. 인생은 당신이 만들어가는 것이며 각자의 속도로 성장하는 것이 중요하다. 당신의 존재가 이 세상에 기여할 수 있는 것은 무궁무진하다. 결코 멈추지 마라. 당신이 바로 당신의 삶의 주인공이다. 15번째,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우리의 성장과 발전은 끝이 없다. 모든 연령에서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새로운 지식을 얻고 새로운 관계를 구축할 기회가 주어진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항상 열린 마음을 가지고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자신의 가능성을 믿는 것이다. 당신의 삶에서 가장 값진 순간들은 종종 당신이 자기 자신을 넘어섰을 때 발생한다. 나이는 그저 숫자일 뿐 결코 당신의 가능성을 제한할 수 없다.